안녕하세요. 신미부동 중개사예요. 순천 트리마제 일 단지, 그 일, 이 단지 지금 입주는 다 했잖아요. 그 상가에 뭔가 입점을 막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다고 하시는데 겁을 계속 먹는 것 같아요. 걱정만 하면 실행을 해야 하고 행동을 해야지 뭔가가 내 앞에 펼쳐진 일이 벌어지는 거지, 생각만 해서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거든요. 제가 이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트리마제 일, 이 단지는 어쨌든 간에 순천에서 지금 기존 두산 롯데 아파트보다 일, 이억이 더 비싼 아파트잖아요. 그러면 저 사람들이 넘어왔다 해도 같은 사람이 아닌 거예요. 왜냐? 일, 이억을 더 투자를 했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는 제일 중요한 거는 상가가 입점이 딱 되면 이천십구 세대 그걸 다 잡을 필요가 없어요. 거기서 반만 잡아도 꾸준한 수요층, 여기 입주민들 반만 잡아도 성공한 거거든요. 매출이 월화수목 금토일, 월요일날 조금 덜 되면 화요일날 채워지고요. 수요일날 잘 되면 목요일날 덜 될 수도 있어요. 근데 평균적으로 이 대만 보더라도 한 달 매출이 어마어마하거든요. 그 이유는 뭐냐면 꾸준한 수요층이 여기에 살고 있잖아요. 무조건 이용할 수밖에 없는, 바보 아닌 이상은 주차하기도 힘든 곳 가가지고 주차해놓고 먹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저기는 외부 수요가 포함된 곳이고, 우리는 입주민들, 입주민한테 무조건 잘해야 돼요. 그래서 무조건 여기서 지금 이천십구 세대, 그리고 삼, 그리고 삼 차가 들어오면 천 세대 어마어마하게 살고 있잖아요. 그 앞에 상가가 예쁘게 명품 상가로 형성만 잘 된다 그러면 다른 데 갈 이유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목표를 세운 게 뭐냐면 천천히 가자. 상가를 대충 빼지 말고 이디야 옆에 착한 과일 붙이고, 착한 과일 옆에 비에이치 치킨집 붙이고, 치킨집 옆에 맥주집 붙이고, 아래쪽 학교 쪽은 무조건 학원 쪽으로 형성을 시킬 건데, 이렇게 모든 우리가 이용할 수 있는 필수 업종들, 미용실까지 뭐 반찬가게까지 제가 입점을 다 시킨다고 하면 굳이 이천십구 세대 사람들이 호수공원 쪽이라든지 신대 쪽이나 단골집을 이용할 이유가 없어요. 뭐, 뭔 말인지 알겠죠?